아이를 돌보고 가정을 챙기고 일과 일상을 모두 감당하는 부모님일수록 이 무기력은 갑자기 찾아오는 감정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축적된 깊은 피로가 몸과 마음을 잠시 멈추게 하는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기력을 게으름으로 오해하지만 사실 무기력은 몸이 보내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몸은 이미 한계에 다가와 있는데 마음이 계속 해야 한다고 밀어붙일 때 우리는 마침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 상태를 경험하게 되지요. 6살 발달 지연 아이를 돌보는 한 어머니는 눈 뜨면 뭔가 해야 할 것 같지만 몸이 안 움직인다고 말했습니다. 쉬고 싶어도 쉬면 죄책감이 들어 더 힘들어졌다고 했죠. 처음으로 상담에서 배가 딱딱하고 숨이 잘 안 들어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무기력은 나약함이 아니라 너무 오래 버틴 몸의 과부하였다는 거를요. 어느 날 그녀는 말했습니다. 아침에 3분만 누워 있어도 그게 너무 좋다고요. 그 3분을 하고 나니 오늘 할 일 하나는 할 수 있었다고. 무기력이 사라진 게 아니라 그 감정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순간 회복이 시작된 것입니다. 해인원의 상담은 행동을 억지로 끌어올리는 방식이 아닙니다. 감정을 밀어붙이는 방식도 아닙니다. 먼저 몸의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것. 그리고 그 몸에 맞춰 마음이 천천히 따라오도록 돕는 것입니다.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욕구를 알아차리고 오늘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루틴 하나를 만드는 것. 이 과정이 무기력의 터널을 지나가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무기력한 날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저 오래 버텨온 마음이 잠시 쉬고 싶은 것입니다. 쉬면 안 될 것 같아서 더 힘들어요. 많은 부모님들이 이 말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진짜 회복은 잠시 멈춰도 괜찮다는 허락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아무것도 하기 싫었다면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잘해왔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조용한 3분의 멈춤. 그 작은 쉼이 이미 회복의 시작입니다.